너희의 비명을 들으러 왔다.
모여라! 나의 힘을 봐라. 야!
비켜라! 느려!
모여라!
부서져라!
방해하지 마. 아픔을 주지. 모여라! 도망칠 수 없어. 고통을 주겠어.
느려!
버텨봐. 중심으로.
꺼져라!
모여라!
울부짖어라! 한심하다.
내려! 아픔을 주지. 도망칠 수 없어. 방해하지 마.
울부짖다가
버텨봐. 고통을 주겠어. 아픔을 주지. 야! 어서 무릎 꿇어! 모여라! 버텨봐.
너희의 비명을 들으러 왔다.
모여라! 아픔을 주지.
고통을 안겨주마!
방해하지 마.
힘을 더!
도망칠 수 없어. 모여라!
내게로 와라! 울부짖어라! 받아라!
모든 건 날 중심. 버텨봐.
내게로 와라! 놓치지 않겠다!
방해하지 마. 모여라!
방해된다! 고통을 안겨주마! 소용없다! 받아라! 울부짖다가 부서져라! 내가 맛본 고통을 너희도 맛보게 해주마.
모여라! 아픔을 주지.
받아라!
야! 버텨봐.
소용없다! 받아라!
모여라!
울부짖어라!
압축 개시! 아픔을 주지.
고통을 안겨주마! 따라잡지 못할 거야.
패배해서 죽어!
꺼져라!
아픔을 주지.
이것이 내 힘이다! 함께
모여라!
소용없다! 받아라! 방해된다! 전쟁의 시간이다! 놓치지 않겠다!
압축 개시!
방해하지 마.
반노
이걸로 끝내겠어.
느려.
모든 건 날 중심으로.
뼈가 으스러질 거야.
내 생명을 힘으로
모여라.
나의 힘을 봐라.
방해하지 마.
따라잡지 못할.